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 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아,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일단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요즘 정치 뉴스를 보면 참 무겁습니다. 서로 다른 의견을 나누는 게 아니라 마치 전쟁처럼 상대를 몰아붙이고 말 한마디에도 공격과 비난이 쏟아집니다. 뭐 예전엔 뭐 생각이 다를 수도 있지 라며 토론으로 풀었던 사회였는데 이제는 너는 틀렸다, 너는 없어져야 한다, 그런 식으로 끝나버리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정치가 국민의 목소리를 담는 공간이 아니라 서로를 향해 분노의 무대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싸움이 이제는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향해 죽이겠다, 없애겠다, 뭐 이런 식의 위협이 실제로 문자로, 댓글로, 그리고 현실 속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정치가 분노, 정치적 분노가 폭력으로 변하는 순간 그건 더 이상 자유로운 사회가 아닙니다. 표현의 자유는 반드시 법과 책임 위에서 지켜져야 하는데 지금은 그 경계가 너무 쉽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치인은 비판받아야 하지만 생명을 위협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건 정당의 색깔이 아니라 바로 상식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가 잃어가고 있는 그 바로 상식이 저는 참으로 안타깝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이 가히 상당히 충격적이기 때문에 어, 저는 좀 놀랬거든요. 사실 이 소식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분노보다 이성을, 증오보다 책임을 어, 택해야 하는데 자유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법과 질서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말은 날카로워도 마음은 냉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전해드릴 소식에 따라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함께 어, 이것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어떠한 생각이 드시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이 문자 하나가 날라왔는데 이 문자가요, 어, 어젯밤 이제 김미애 의원의 아, 휴대폰으로 한 통의 문자가 도착했다고 합니다. 네, 내용이 뭐라고 돼 있죠? 대가리에 내가 있으면, 아, 가히 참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니네가 해산해라. 안 그럼 너 하나 때문에 의원들 한 명씩 죽일 거니까 이거 경고다. 요렇게 누군가 어, 이렇게 번호는 이제 가려져 있습니다. 이게 제가 뭐 어디서 받아온 게 아니라 신문 기사에 나온 그대로 제가 가져온 건데, 아, 참 놀랍죠. 그래서 이에 따라 이제 실제로 이제 김미애, 아, 이제 현역 이제 의원인데, 어, 이분이 이제 고소장을 이제 접수를 했고, 정치인은 비판받아야 하지만, 어, 생명을 위협하는 이러한 행위는 결코 표현의 자유가 아니다라며 단호히 맞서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아, 이 사건이 충격적인 이유는 단순히 한 정치인을 향해 공격을 한 게 아니라 민주주의의 최소한의 선이 무너졌다라는 겁니다. 뭐 정치적인 불만을 표현한 데서 그치지 않고 뭐 죽이겠다 위협이 등장한다면 그건 이미 자유로운 토론이 아닌 폭력의 시대입니다. 정치가 아무리 뜨겁더라도 법 위에 설 수는 없습니다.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고요. 정치인을 향한 이러한 욕설, 협박, 폭력은 결국 국민 모두에게 돌아오는 부메랑이 됩니다. 이런 행위는 반드시 법으로 단호하게 막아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자유가 살아남습니다. 아, 요즘 정치권을 보면 서로를 향한 언어가 상당히 거칩니다. 상대를 향해 없애야 할 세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상대 인물을 공격적인 언사로 공격할 때도 많습니다. 그 언어의 독이 결국 지지자들에게까지 스며들고 극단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아, 결국 정치가 국민의 대표가 아니라 분노의 표적이 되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현상이 점점 일상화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정치 혐오가 쌓이고 <clears throat> 증오가 정치의 언어가 되면서 이제는 죽이겠다라는 말조차 놀랍지 않게 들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그건 민주주의가 아니죠. 자유는 폭력의 면허가 아니고 비판은 살해 협박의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청년 세대가 이러한 세상을 보고 자란다라는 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분노를 배우는 게 아니라 이성을 배워야 합니다. 정치가 싸움이 아니라 문제 해결의 공간이 되어야 하고 서로 다른 생각이 부딪히더라도 그 안에서 답을 찾는 게 정치의 본질입니다. 법 위에서 말하고 상식 안에서 행동하는 정치, 그게 우리가 지향하는, 어, 지향해야 할 방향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방금 보셨던 이 김미애 어, 사건, 어, 상당히 어, 뭐 이렇게 공개적으로 맞서고 법적 대응을 선택하는 건 단순히 개인의 대응이 아니라 저는 우리 사회 전체를 지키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단호함이 없었으면요, 다음 피해자는 또 다른 누군가가 될 겁니다. 이제 우리 모두를, 모두가 경계를 세워야 합니다. 정치인들은 언어를 신중히 하고 국민은 분노를 절제해야 합니다. 그래야 비판은 할 수 있어도 협박은 할 수 없습니다. 자유는 허용되지만 폭력은 금지되어야 합니다. 아, 그래서 저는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강한 나라란 힘이 센 나라가 아니라 법이 바로 선 나라입니다. 진짜 용기는 상대를 위협하는 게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 옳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용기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질 때 대한민국은 다시 건강한 나라가 될 겁니다. 아, 그래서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우리가 어떠한 사회에서 살고 싶은가의 문제이며, 폭력보다 법, 증오보다 상식, 분노보다 대화가 앞서는 나라, 그게 우리가 만들어야 할 대한민국의 문제입니다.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아, 정말 참으로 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또한 이러한 세상이 없어져야 된다 라는 말씀과 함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